대구광역시는 이일 지역 의료계, 교육계 및 관계기관 간 유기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감염병 발생에 대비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대구시 감염병 공동대응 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가 올해 처음 주최 주관하는 본 협의회는 관질병관리청 경북권 질병대응센터, 보건환경연구원 등 관계기관과 학교육청, 민대구광역시 이사회장, 대한병원협회 대구경북병원 회장, 상급종합병원 등 일곱 개 대형의료기관 병원장, 감염병관리지원단장 및 감염병 전문병원 건립추진단장, 감염내과 예방의학과 전문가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협의회는 코로나십구 위기단계 하향에 따라 기존 감염병 자문기구 운영이 종료됨으로써 지역사회 감염관리의 새로운 민관 협력을 위한 소통창이 요구되고 이를 통한 협조 체계 구축으로 대구시 감염병 발생 공동 대응의 기틀을 마련하고자 개최됐습니다. 협의회는 대구시 감염병 예방관리 추진 방향과 대구 경북권 감염병 대응을 위한 중앙 정책 방향을 공유하고 이어서 신종 감염병 발생과 우리 지역에 미치는 영향, 신종 감염병 의료 대응체계 구축을 주제로 한 안건 발표와 질의 및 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한 민복기 대구시 의사회장은 신종플루, 메르스, 코로나십구에 이르기까지 신종감염병은 갑자기 발생 확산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초기 대응을 잘할 수 있었던 것은 의료계와 미리 준비를 했기 때문으로 이렇듯 우리는 항상 새로운 감염병 위기 대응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태훈 대구광역시 보건복지국장은 오늘 협의회로 우리 시가 관계기관, 지역 의료계, 교육계와 함께 다양한 감염병 발생에 대비하고 고민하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삼고 앞으로 감염병 공동대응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